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업은 스타리아 1열 리클라이닝 작업입니다. 고객님께서 1열을 뒤로 눕혀서 편하게 쓰시고 싶어서 방문해 주셨습니다. 스타리아 1열은 작업 전에는 보시는 정도로밖에 뒤로 제껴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작업을 통해 뒤로 180도 제껴지도록 작업해 보았습니다. 1열 리클라이닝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1열 등받이를 뒤로 완전히 제껴지게 작업하였습니다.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는 차박 관련된 다양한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튜닝샵 스타리아 1열 리클라이닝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